근호야, 성민아, 결혼 축하해. 두 사람 오래오래 행복하고 건강한 가정 꾸리고 잘 커줘서 고마워. 두 사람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아. 사랑해.
근호야, 결혼 축하한다. 콜리개가 장가를 간다더니 참 마음이 참 뭐 이상하긴 한데 잘 살고 다음에 다른 자리에서 소주 한잔 하면서 얘기 많이 하자. 축하해. 잘 살아.
엄마는 널 너무 사랑하고 근호도 너무 사랑해. 축하해.
성민아, 너무 축하하고 근호를 전적으로 신뢰하고 어, 너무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. 너무 축하하고 고맙다.